안녕하세요. 법무법인 신촌의 임채근 변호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학교폭력 사건의 일곱 가지 핵심 쟁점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학교폭력 사건이 왜 중요한가? 일단 학교폭력 사건은 신체적, 정신적으로 미성숙한 학생이 당사자가 되는 사건입니다. 그래서 학교폭력을 당한 피해 학생의 경우 피해 정도에 따라 차이는 있겠지만 학교에 가는 것이 지옥과 같을 것이고, 학교생활, 교우관계, 그리고 가족관계, 장기적으로는 이후 사회생활에서까지 그 경험이 트라우마로까지 남아서 좋지 않은 영향을 계속 끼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피해 학생에 대해서는 사건 발생 즉시 신체 및 정신의 치료 조치가 중요하고, 또 가해 학생과의 분리 조치, 그리고 이후에도 계속적인 심리 상담을 통한 보호 및 배려가 꼭 필요합니다. 가해 학생의 경우는 아무리 미성년자라 하더라도 본인의 잘못된 행동에 대해서는 꼭 책임이 따른다는 교훈이 필요합니다. 그렇지만 성인에 대한 처벌과 달라야 할 점은 교육적, 선도적 관점이 고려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 가해 학생에 대한 조치 결정은 가해 학생도 학교폭력행위 가해 학생으로 한번 찍히게 되면 교우관계, 급부관계, 학교생활에 큰 지장을 받을 수밖에 없고, 또 종종 사회에 나가서도 과거 학교폭력행위 가해자로의 낙인이 유지되어서 장시간이 지난 뒤에도 실질적 불이익을 받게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학교폭력 사건은 예방이 최선이지만 발생 이후에는 피해 학생의 보호, 그리고 가해 학생에 대한 징계 및 재발 방지, 그리고 교육적 선도를 통해 우리 사회의 올바른 구성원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 어떤 행위가 학교폭력 행위에 해당하는지 어떻게 평가할 수 있습니까? 자, 학교폭력 예방 및 대책에 관한 법률에서 규정하고 있는 학교폭력 행위의 정의는 결국 신체적, 정신적, 재산적 피해를 유발하는 행위, 이렇게 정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형법 등의 처벌 법령에 따라 처벌받는 행위로 평가하는 행위는 당연히 학교폭력 행위로 평가됩니다. 반면에 일반적으로 처벌받지 않는 행위라 하더라도 학교폭력 행위에는 해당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형사적인 처벌을 위한 개념이 아니라 교육적, 선도적 관점에서 가해 학생에 대한 일종의 징계 처분을 내리기 위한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쉽게 예를 들어 설명하면 폭행, 상해, 성폭력 같은 신체적 침해 행위는 당연히 처벌도 되고 학교폭력 행위에도 해당하는 행위입니다.
또 명예훼손, 모욕, 강요 같은 행위도 처벌받는 행위이고 학교폭력 행위에도 해당됩니다. 그런데 집단 따돌림, 사이버 따돌림 같은 행위들은 형사적인 처벌 규정의 구성요건에는 잘 포섭되기 어려운 면이 있지만 학교폭력 행위에는 해당됩니다. 왜냐하면 학생에 대한 정신적 피해를 유발하는 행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찬가지로 공갈, 강도, 그러니까 피해 학생을 폭행하거나 협박해서 재물을 뺏는 행위는 당연히 형사처벌 대상이고 학교폭력 행위에 해당합니다. 그런데 폭행 협박의 정도가 약하고 또 피해 금액이 아주 적어서 형사적인 처벌은 할 수 없는 행위라도 학교폭력 행위에는 해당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학교폭력 행위의 그 행위의 유형이나 태양, 그리고 그로 인한 피해의 정도나 범위는 굉장히 다양하고 넓습니다. 그래서 학교폭력대책심의위원회, 즉 학폭위 심의 과정에서 가해 학생 측에서 많이 주장하는 얘기가 그 행위는 친구들 사이에서 장난삼아 한 행동이다. 또 피해 학생도 많이 했고 서로 자주 하던 행동이다. 이렇게 대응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그 행위가 일시적이냐 우발적이냐, 또 장기간 계속되었느냐 일회적이냐, 또 그로 인한 피해 학생의 피해 정도가 어떠냐 하는 점들을 종합적으로 검토해서 평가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특히 최근에는 휴대폰이나 컴퓨터 등을 통한 에스엔에스, 또 각종 인터넷 포털 등을 통한 단체 대화방, 단톡방, 디엠 같은 수단들을 통해서 욕하거나 비하하는 말, 또 따돌리는 말이나 행동들, 이런 유형들이 많이 발생하는데, 이런 경우는 그 행위의 심각성, 지속성, 고의성의 정도가 높게 평가받아서 중한 조치 결정을 받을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학부모님들이 자녀에 대해서 각별한 주의가 필요한 부분입니다.